이번 선거를 통해서 여러분은 강서의 미래, 강서의 발전에 투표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야당의 의회 독재, 입법 폭주, 윤석열 정부 국정 발목 잡기를 반드시 심판해 주셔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믿어도 되겠습니까? 제가 빌라를 아파트로 하면 김태우, 김태우 세 번 하고 된다라고 소리 질러 주십시오. 빌라를 아파트로! 김태우, 김태우, 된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우리 화곡을 마곡으로 하면 여러분도 김태우, 김태우 하고 세 번 하시고 된다 해주시기 바랍니다. 화곡을 마곡으로!
김태우! 김태우! 김태우!
된다! 감사합니다.